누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오늘날 우리가 기이한 일을 보았다 하니라. 침상에 매여온 중풍병자를 예수님께서 고치시자 모든 사람들이 놀라 우리가 기이한 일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필요가 가득한 인생에 있어서 예수님은 심히 두렵고 기이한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최고의 의사가 할 수 있는 치료하는 큰 힘을 가지고 계셨고 말씀으로 죄를 용서하셨으며 말할 수 없는 부담에 부끄러워하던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아셨습니다. 그분은 죄에 종된 사람들이 그토록 원했지만 한 번도 할 수 없었던 일과 하지 않았던 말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분의 특별하심은 세상 앞에 드러내는 자랑을 위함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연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일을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기적이란 우리가 정해진 시간에 우리가 가진 능력으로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일어난 것을 일컫는 말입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앞에 드러난 하나님의 그 자비와 동정은 경험하는 모두에게 두렵고 기이한 기적이었습니다. 참으로 그분의 사랑은 기적처럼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기적의 산 증인들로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사는 기적 같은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